제가 오늘 송주 불냉면을 먹기 위해서 평소보다 세 시간이나 빨리 왔습니다. 불냉 최대한 맵게 해주세요. 최고 사 단계입니다. 어. <laughs> 냄새 지린다 이거. 사장님 빡치신 거 아니야? 어, 이 자식이 도발을 하네? 뒤지는 게 맞겠지? 제가 지금 좀 배가 고파가지고 돈가스도 시켰습니다. 빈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유 찬스 쓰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일단 한 입 먹어볼까 여러분들? 상남자 클래스 한번 보여줘. 음... 라고 할 뻔. 김치만두 하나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왜냐? 난 김치남이니까. 난 김치만두 좋아하거든. 음, 갑니다. 어우, 잠깐만. 와, 사장님. 아, 사장님 제대로 빡치셨네. <laughs> 아니, 캡사이신 나오셨네. 겁나 나오셨네. 아니, 냉면에서 캡사이신 맛이 나. 캡사이신 냉면이야 지금. 와, 제대로 긁히셨네. <laughs> 하지만 고독한 먹방 라인 나 쌉이를 이길 순 없지. 사장님 누가 이기나 볼까? 간다. 와, 캡사이신 맛 나는 냉면은 또 처음이네. 와, 지대로다. 땀 겁나, 땀 겁나 나네. 형이야, 국물 좀 먹어줘. <laughs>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캡사이신 국물인데 지금. 하, 간다. 어우, 어우, 몰려온다. 어우, 김치만두. 어우, 아, Jesus Christ. 냉면 이게 불냉은 휘몰아쳐줘야 돼. 이렇게 갑니다. 와, 시작되었습니다. 아싸베 객기. 와, 국물이 지대로다 진짜. 어, 아, 겁나 맵네. 어우, 쌉단짠하네. 어우, 점점 매워져. 이럴 땐 돈가스 하나 먹어줘야지. 돈가스 하나 먹겠습니다. 뭐 최근에 어, 요즘에 뭐 완뽕을 못하고 있다. 쌉이가 쌉이가 완뽕을 못하고 음식을 계속 남기고 있다. 불편하다. 이런 댓글들이 조금씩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기필코 완뽕 가자. 와, 아니 국물까지 완뽕하는 거 오바지. 아, 매워서 그런 게 아니라 물배가 차잖아. 아, 진짜 섭달살하네. 갑니다.
아, 아이 뭐 남자가 쿨피스를 먹어 매운 거 먹는데 그게 진짜 남자예요. 매운 거 먹는데 쿨피스를 네 개 시켜놓고 쿨피스를 먹는다는 것은 축구하는데 넘어지는 거 두려워가지고 무릎 보호대 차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얼마나 남자냐 여러분들. 축구하러 왔는데 무릎에다가 혼자 막 보호대 겁나 두르고 있어. 다칠까봐, 무릎 까일까봐. 겁나 남자 같잖아. 그거랑 똑같은 맥락인 거예요. 어, 온다. 와버려. 아, 오고 있어요. 아, 단무지로 간다. 단무지 먹겠습니다. 샐러드도 하나 중화 좀 시켜야겠다. 음, 냉면집이라서 정말 기본이야. 기본적인 맛이에요. 호프집에서 후라이드 치킨 시키면 나오는 그 샐러드 맛. 정말 평범해. 냉면은 평범하지가 않아요. 자, 갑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한 젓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사장님 이거밖에 안 되시나? 도발해버리기. 음, 사장님 고기만두가 좋아, 김치만두가 좋아? 여러분들 고기만두 좋아하면은 내가 봤을 때 하남자. <laughs> 아싸 특. 지가 먹는 건 다 상남자고 지가 먹는 거 반대면 하남자임. 음, 아, 요즘 매운맛이 없어졌다 입에서. 사람은 어리석은 동물이라고들 하죠. 아플 걸 알면서도 계속하게 된단 말이야. 아우, 형제들. <laughs> 어, 아, 이거거든 여러분들. 도발에 긁혀서 캡사이신 좀 넣으셨지만 쌉이한테 어림도 없었다는 점. 그냥 사장님 안 맵네? 여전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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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써져. 아니, 맛이 점점 쓴맛이 나는데 밑으로 갈수록. 간장 소스에다가 돈가스 절여버리기. 설마 빅아이템 발견? 아싸, 돈가스 사업으로 진출? 이거 맛있으면은 편집해서 안 내보낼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이거 내가 장사할 거거든. 편집 안 해도 되겠다. 사장님, 이 정도로 난 못 이겨. 이거 물 같았어. 다음엔 좀 더 맵게 부탁드려요. 나 건방져지려고 그런다 지금 여러분들. 오늘도 고독한 정의 먹방러인 저 쌉이 송주 불냉면 사 단계 최고 단계 승리! 결애 형님들. 다시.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쓰레기를 버리고 왔는데 배가 아파요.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